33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책 내용입니다. 청백리 이정표 세운 고뇌의 지성, 하남 박수량. 첫째, 임금은 여자를 삼갈 일이다. 둘째, 아첨은 나라를 어지럽힌다. 셋째, 백성은 나라의 주인이다. 넷째, 청탁은 모든 일을 그르친다. 다섯째, 사사로운 정은 공도를 망친다. 여섯째, 재물은 나라의 재산이다. 조선 명종에게 공직자들이 꼭 지켜야 할 이 지침을 만날 때마다 강조한 장성선비 박수량은 요즘 부쩍 강조되는 윗물말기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들까? 현대사의 빗장을 열어젖힌 이후에도 민중의 입살에 오르내린 그 많은 지도자 중 조선 선비 박수량이 강조한 6가지를 잘 지켜내 존경을 받았던 인물은 손에 꼽을 정도로 적다. 박수량의 태자리는 전남 장성군 황룡면 아곡리다. 최근에 그곳에 청백당이란 사당이 세워졌다. 박수량은 1513년 진사시에 합격하고 이듬해인 24세 관직 생활을 시작했다. 성균관 분교인 광주 주학교수로 임명된 후 승문원 부정자, 예조좌랑, 사간원, 형조정랑을 지냈다. 41세가 되던 1531년 모친의 봉양을 위해 보성군수에 부임했다가 다시 승문원 판교, 호조 참판을 지냈다. 1542년 어머니 상을 당해 3년간 복재를 마친 후 여러 차례 입지하라는 어명이 내려졌지만 편두통이 극심하여 직무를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사양했다. 5년 이후에야 벼슬에 나간 박수량은 1547년 4월 명종을 모시고 강연을 하면서 아뢰다. 5월이 가까워 오는데도 요즘 서리와 우박이 계속 내리는가 하면 마을마다 전염병이 크게 번지고 있으니 이는 대단한 이변입니다. 지난 겨울에 눈이 내리지 아니하였고 금년 봄에는 비도 안 왔을 뿐 아니라 여름철에 이르러 가뭄이 극심함으로 토지가 기름지지 못하여 보리와 밀이 메말라 죽고 논 또한 종자를 심지 못할 지경이니 올해 가뭄이 참으로 비참합니다.
옛사람이 말하기를 임금을 사랑하기 때문에 미리 이상한 재앙을 내려 임금을 깜짝 놀라게 한다고 했습니다. 원하옵건대 하늘을 두려워하시고 자신을 반성하여 조금도 태만함이 없도록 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늘이 노여워하는 것을 얘기하며 은연히 국가를 다스리는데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준 선비 박수량은 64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 죽음과 삶은 다 운명이니 번거로운 생각 없고 재앙과 복록은 천운인데 마음이 동할 소냐. 부정없이 내 가는 길 무엇을 더 바랄 것인가. 구차스럽지 않게 살았으니 기꺼이 가겠다. 내 묘는 절대 크게 쓰지 말고 비도 세우지 말라 라는 유언을 남겼다. 그러나 명종은 청빈한 신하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장례 비용을 내렸고 국리 끝에 어명을 내렸다. 그렇다면 무서 백비를 세우라. 당시의 상황을 사신은 이렇게 적고 있다. 며칠 전 윤춘년이란 선비가 임금께 박수량은 호남의 어진 선비입니다. 라고 아뢰자 임금은 박수량의 청백을 포상해 선비 기풍을 진작해야 한다는 왕명을 내렸다. 외면으로 청백한 것 같으면서도 내면으로는 비루한 행동을 자행한 사람들이 박수량의 사적을 읽어보면 어찌 이마나 등에서 땀이 흐르지 아니하겠는가. 박수량이 남긴 청백 사상은 세 가지다. 올바른 정신, 굳센 정신, 깨끗한 정신이 바로 그가 주장한 청백 사상이다. 부정, 불의, 비리를 철두철미 배격하는 데 힘썼다. 마지막 생명을 바쳐서까지 인간 사회의 질서와 기강을 지키는 데 용감무쌍했던 올바른 정신. 유사시에는 살을 버리고 정론을 취하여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누구에게나 추상 같은 논리를 폈고 준엄한 상소의 글발을 폈다. 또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자기의 올바른 뜻을 굳건히 세웠다. 그의 정신은 대쪽같이 고닫고 소나무같이 푸르렀다. 특히 박수량은 아무리 곤궁하고 긴박한 생계에 이르렀을 때도 함부로 동요하여 남의 재물을 탐내거나 부정을 저지르지 않았다니 청렴한 선비의 전형을 보여주었다. 그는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애썼고 자기를 채찍질하여 다스렸다. 갖은 고초를 겪으면서도 부정한 도움은 끝끝내 받지 않았다. 과욕을 부리지 않고 분수를 지켜 공익을 앞세운 성품으로 일관한 선비였다.